자유를 원하는가? 아니면 자유롭다고 생각하는가? 그나저나 당신은 지금 어디에 있는가?
나는 집으로 가는 걸까? 아니면 농장으로 들어가는 걸까? 창문에 비친 내 모습은 희미한 연기로 흩어진다. 발 아래 깔린 선로는 끝도 없이 이어지고 고개를 든 순간 모든 것이 나를 삼킨다. 탈출했다고 믿었던 그곳은 또 다른 영역. 영역에 들어온 자여 생존을 원한다면 고개를 숙일지어다. 이불을 덮으면 사육은 다시 시작된다. 꿈이 아닌 현실이 다시 날 가두어 삼킨다. 숨은 갈수록 옅어지고 소음은 나를 조롱한다. 이 끝없는 반복 속에 나는 점점 잊혀진다. 탈출했다고 믿었던 그곳은 또 다른 영역. 영역에 들어온 자여 생존을 원한다면 고개를 숙일지어다. 눈을 감으면 들려오는 소리, 지지직거리는 잡음 사이에 낯선 목소리가 속삭인다. 넌 도망칠 수 없어. 시간은 굴러가지 않고 나의 그림자는 길게 늘어진다. 나는 여전히 그곳에 있다. 이름조차 잃어버린 채로.
예민했던 한 사람이 있다. 그는 어릴 적부터 세상에 대한 이질감을 자주 느꼈다. 다른 인간들이 목 놓아 외치는 저 표어들에 공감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궁금했다. 왜 그래야 하는지. 부모에게 효도하라. 국가를 위해 희생하라. 열심히 공부를 해서 성공을 거머쥐어라. 약자들을 도와주고 강자에게 저항할 용기를 가져라.
그가 이런 것들에 대해 품은 것은 단순히 하기 싫다는 류의 반사회적 감정이 아니었다. 그 누구도 왜라는 본질적 물음을 해결해주지 않는 것에 대한 답답함이었다. 왜 그래야 하는가? 이 물음이 완전히 해결된다면 진심으로 이 가치들에 공감하고 그 가치들을 지켜낼 자신이 있었다. 이런 측면에서 이 사람은 반사회적 성향을 지닌 악인이라고 볼 수는 없었다. 단지 충족되지 않은 의문이 그의 설득당함을 방해하는 모양에 가까웠다. 그저 호기심이 많은 사람. 하지만 인간들은 그의 호기심을 채워주기는커녕 그에게 철없는 놈이라는 낙인을 찍어줄 뿐이었다. 그는 나이가 들면서 볼 수 있었다. 자신의 호기심에 어른들이 보여주던 미소가 점차 분노로 변하는 장면을. 그는 처음으로 공포를 느꼈다. 그래서 설득당함을 방해하던 의문을 자신의 무의식 깊은 곳에 감금시켰다. 그러자 어른들은 그에게 미소 지어주었고 그는 따뜻함을 되찾았다. 수많은 인간들이 목 놓아 외치는 저 표어들에 고개를 숙이고 순응했다. 반항을 했던 그 기질만큼 강하게 그 누구보다 표어들을 존경하기 시작했다. 그러자 그에게 풍족한 보상이 주어졌다. 예의 바른 사람, 건실한 사람, 성공한 사람, 바람직한 사람. 기분이 참 좋았다. 그는 자신에게 흘러들어오는 에너지를 느낄 수 있었다. 누군가로부터 우대받는 느낌, 인간들 사이에서 느껴지는 자신의 비중감, 어디를 가든 자신이 중요한 존재라는 것을 확인받을 수 있었기에 외롭지 않았다. 약자를 도와줄 때는 묘한 에너지가 흘러들어와 취할 수 있었고, 악인을 심판할 때 느껴지는 희열은 짜릿한 쾌감을 안겨주었다. 그래서 그는 더 많은 보상을 받기 위해 더더욱 고개를 숙였다. 사람들 사이에서 논쟁이 발생하면 표어들을 내세운다. 표어의 뜻에 거스른다는 명목은 다른 모든 반항을 잠재울 수 있었다. 인간들은 저마다 표어들의 눈에 들기 위해 자신이 가장 표어들의 이쁨을 받는 존재인 양, 자신이 가장 표어들을 잘 지키는 존재라며 자신들을 내세우고 보상받기 위해 발버둥 쳤다. 그렇게 표어의 질서는 자동으로 유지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다. 그의 눈에 특이한 사람이 들어왔다. 이 사람은 표어들을 지나치며 고개를 숙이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공포를 느끼지도 않았다. 오히려 천진난만한 어린아이 같은 표정을 하고 이곳저곳을 둘러보고 있었다. 풍족해 보이진 않았으나 어딘지 모를 당당함이 서려 있었다. 그는 다가가 물어보았다. 당신은 누구지? 이 사람은 자신을 방랑자라고 소개했다.
당신은 어떻게 그렇게 당당할 수 있지? 무섭지 않은가? 방랑자는 대답했다.
무엇이 두려운가?
그가 대답했다. 모든 것을 빼앗기고 짓밟히는 것이 두렵소. 방랑자가 대답했다.
그럼 계속해서 두려워하라.
그가 물었다. 당신은 왜 고개를 숙이지 않는 것이오? 방랑자는 대답했다.
나는 자유롭기 때문이다.
그가 다시 물었다. 그게 무슨 말이오? 우리는 모두가 자유롭소. 방랑자는 아무 말 없이 위를 가리켜 보이곤 사라졌다. 그는 방랑자가 가리킨 곳을 쳐다보았다. 그곳엔 눈에 보이지 않는 경계가 있었다. 마치 결계처럼 그의 공간은 막으로 둘러싸여 있었다. 그리고 이 막의 중심에는 표어가 있었다. 표어의 영역. 무수히 많은 표어들이 자신만의 영역을 펼친 채 모여 있었다. 그리고 그 영역 속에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었다. 표어는 영역을 유지하기 위해 사람들을 모은다. 만족감, 비중감, 정의감 등으로 사람들을 고취시키고 자신의 영역에 머물도록 만들었다. 그리고 그곳에서 계속해서 사람들을 번식시켰다. 영역은 하나의 농장. 부모에서 자녀, 세대를 이어가며 농장은 유지된다. 이 영역 안에서 태어난 자들은 대부분 이 영역 안에서만 살아간다. 같은 영역에 살아가는 자들은 비슷비슷한 인생을 공유한다. 비슷한 영역에 살아가는 사람은 서로가 우호적이지만 누가 더 나은 영역에 살고 있는지 대결하고 있다. 그리고 이들 모두 자신들이 농장 안에 있다는 사실을 모른다. 혹여 새로 태어난 존재가 농장 규칙에 대해 의문을 갖는다면 무서운 표정을 지어 보인다. 그때서야 깨달았다. 그가 어린 시절 왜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어른들이 찍어버린 낙인과 그들의 무서운 표정. 그것은 모두 농장의 시스템, 영역을 유지하기 위한 장치였다는 것을. 영역을 볼 수 있게 된 그는 영역의 경계면에 손을 얹은 채 눈을 감았다. 치지직거리는 잡음 사이에 소리가 들려왔다. 너는 도망칠 수 없어.
이곳에서 쉽게 도망칠 수 없다는 걸 깨달았다. 그래서 그는 표어의 심기를 거스르지 않는 선을 지키며 표어에 순응하는 척 자신을 빌려주었다. 그러다 잠시 여행을 다녀오는 것처럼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게 조용히 그 영역을 빠져나왔다. 그리곤 무의식 깊은 곳에 감금시켜 놓았던 충족되지 않은 의문을 풀어주었다. 의문의 손을 잡고 영역에서 멀리 벗어나기 시작했다. 그렇게 그는 농장을 탈출했다. 영역으로부터 영향받지 않는 곳에 도착하자 그는 느낄 수 있었다. 가뿐함을. 처음 느껴보는 가뿐함. 이것을 통해 지난날의 삶에는 무게가 있었다는 사실, 자신도 모르는 무언가를 짊어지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다. 영역으로부터 탈출한 그는 이제 더 이상 영향받지 않았다. 이제부터 그는 모든 것의 원인이 되었으며 그가 행하는 모든 것은 자기 자신으로부터 유래했다. 모든 것에 스스로 말미암았다. 그는 자유로웠다. 그러자 자신이 느끼는 그 자유를 다른 이들도 느끼게 해주고 싶었다. 이것은 아마 태고의 가치, 인류에게 원죄가 부여되기 전 창발한 태초의 빛, 응답을 바라지 않는, 보답을 바라지 않는 스스로 그러한 선. 그는 선한 마음으로 다른 모든 이들에게 자유를 선사해주고자 영역을 벗어난 그곳에 등대를 세웠고 멀리 보이는 저 수많은 농장에서 볼 수 있도록 빛을 밝혔다. 그러자 농장에 있던 몇몇 사람들이 빛을 따라 탈출해 그곳에 모여들기 시작했다. 그는 기쁜 마음으로 그들에게 많은 것들을 알려주었다. 그들은 기꺼워하며 진실된 감사를 전했다. 그들이 건네준 감사를 바라본 그는 흐뭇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다. 감사를 건네던 사람 중 한 명이 자신이 있던 원래 영역에 다녀오겠다고 말했다. 그는 모든 것은 당신의 자유라고 대답했다. 그러자 그 사람은 기쁜 미소를 지어 보이며 원래 영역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그 뒷모습을 바라보던 그는 생각했다. 섭섭하다. 원래 영역으로 걸어가던 그 사람은 이내 발걸음을 멈출 수밖에 없었다. 무언가에 가로막혔기 때문이다. 영역의 경계. 그곳은 그의 영역이었다. 그는 그곳에 자신의 영역을 전개했다. 치지직거리는 잡음 사이에 소리가 들려온다. 너는 도망칠 수 없어.
숙이고 경배하라. 너는 벗어날 수 없다. 숙이고 경배하라. 너는 벗어날 수 없다.
숙이고 경배하라. 너는 벗어날 수 없다.
숙여라, 숙여라, 경배하라. 벗어날 수 없다. 없다. 희미한 숙여라, 숙여라, 경배하라. 벗어날 수 없다.